42승 0패 승률 100%의 복싱 챔피언 테렌스 크로포드. 그가 최근 타이틀 경기에서 승리하면서 5체급 챔피언이라는 괴물 같은 기록을 세웠습니다. 심지어 현재 크로포드의 나이는 만 37살로 복싱 선수로서 절대 젊은 나이가 아니기에 그의 완벽한 기록과 새로운 챔피언 벨트는 더욱 빛이 나는데요. 그리고 여러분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그가 도전한 이번 경기의 상대는 두 체급 위의 챔피언 카넬로 알바레즈. 예, 바로 메이웨더의 숄더 롤을 완벽하게 구사하고 핵펀치까지 장착한 현시대 최강 복서로 평가받는 그 알바레즈 맞습니다. 아무래도 다른 투기 종목에 비해 복싱이 체급에 더욱 민감한 만큼 이 경기는 통곡의 벽으로 보여 크로포드의 무모한 도전이 아닌가 싶었는데요. 그럼에도 크로포드는 레전드 카넬로가 초보자처럼 보일 만큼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기량으로 세상을 놀라게 합니다. 과연 2025년 복싱 최고의 슈퍼파이트 크로포드 대 알바레즈, 이 두 명의 레전드 복서들의 경기에선 어떤 일이 일어났길래 전 세계가 열광했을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1월 저희 채널에서 소개드린 테렌스 크로포드는 2008년부터 프로 활동을 시작해서 2014년 WBO 라이트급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신장 173cm, 리치 188cm로 복싱에 최적화된 wingspan을 자랑하는 그는 체력, 순발력, 펀치력, 동체시력, 협응력 등 복싱을 구성하는 모든 신체 능력의 최고 스탯을 찍었으며 스위치 히터에다 스타일을 정의할 수 없을 정도로 상대를 실시간으로 분석한 뒤 맞춤 전략을 수행합니다. 그런 완벽한 기량으로 라이트급을 제패한 크로포드는 주니어 웰터로 올라가서 전성기를 노리는데요. 22승 무패의 줄리어스 인동고를 격파하면서 32승 무패로 주니어 웰터급 통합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And then on the back end, a right hand to the body, and that's going to be a knockdown. Crawford two different ways. Punch in between them. Another knockdown score.
그렇게 두 체급을 석권한 크로포드는 웰터급으로 올라가서 연전연승을 질주합니다. 제프 혼을 꺾어내며 WBO 웰터급 타이틀을 거머쥔 그는 아미르 칸, 켈 브룩, 숀 포터 등을 잡아내며 7차 방어에 성공, 28승 무패의 에롤 스펜스 주니어를 상대로 두 체급 undisputed 챔피언에 도전합니다. 그리고 그는 유일한 적수로 평가받던 에롤 스펜스 주니어를 유효타는커녕 스치지도 못하도록 만드는데요. 메이웨더를 능가하는 디펜스와 프레임 단위로 보지 않으면 확인조차 불가능한 절정의 스피드를 발휘하면서 프로복싱 역사상 처음으로 두 체급 undisputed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Fast, explosive jab to the head and the body. And down! First round on his unofficial score. And again, the uppercut. And the counter right hook.
그렇게 완벽한 기량으로 세 체급을 제패한 크로포드는 2024년 라이트 미들급에 도전합니다. 상대는 10승 1무 7KO의 이스라엘 마드리모프. 신장과 리치는 평범하지만 두께가 확연히 차이나는 선수입니다. 즉 61kg으로 시작해서 70kg까지 올릴 만큼 지금부터는 체격 차이가 부담으로 다가오는 크로포드. 아무리 완벽한 기술력을 갖췄더라도 체급에 예민한 복싱에서는 기술이 의미가 없어질 수도 있는데요. 이에 스텝을 살려보는 크로포드가 정면 승부를 회피하며 탈수기 운영에 돌입하고 이스라엘이 체격을 앞세워 압박하면서 쫓고 쫓기는 양상이 구축됩니다. 그리고 크로포드는 비록 재미는 떨어질지언정 이보다 더 완벽할 수 없는 극의의 복싱을 보여줍니다. 공격과 수비가 동시에 이뤄지기 때문에 상대하는 입장에서 카운터가 불가능한 크로포드는 파워샷 거리에서 머무르지 않는 것이 핵심으로 카운터가 특기인 메이웨더와는 또 다른 복싱을 구사합니다. 또한 한팔 거리에서 주먹 끝자락을 사용하는 크로포드는 장창으로 안전거리를 벌린 다음 이를 끝까지 유지하는 느낌인데요. 다시 말해 리치에서 밀린다면 간극을 뚫어야 되는 입장에 처해지고 선제타를 넣는 순간 아무리 세계 레벨의 선수라도 빈틈이 생기게 되는데 이를 기다리고 있는 크로포드는 반드시 빈틈을 잡아냅니다. 그럼에도 크로포드는 커리어를 통틀어 가장 힘든 시합을 치릅니다. 체격적 열세에 놓인 만큼 부담감이 올 수밖에 없었던 크로포드는 커버링을 하는데도 뒤쪽으로 밀린다거나 뒷손을 의식하다가 방어벽이 뚫려버리고 전진을 끊으려다가 헛손질이 발생하는 등 평소에는 볼 수 없던 아슬아슬한 장면들이 등장합니다. 여기서 유추할 수 있는 점은 크로포드의 적정 체급이 라이트 웰터나 웰터급이라는 것인데요. 그렇게 평소에 비해서는 어려운 흐름을 맞이했으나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안정감을 찾아가던 크로포드는 12개의 라운드 중 대략 7개의 라운드를 가져가면서 4체급 석권이라는 전설적인 업적을 달성합니다.
And that's why we can see Madrimov, even at this point, still being, stop waiting on the back end of those shots. Go take it to Crawford.
Good right.
What he need?
Ooh, good shot. He overextended himself.
그리하여 41승 무패 31KO로 복서로서 할 수 있는 모든 업적을 쌓아 올린 크로포드는 어느덧 37살로 적당히 한두 경기만 치렀다가 떠날 것으로 보였지만 여기에서 만족하지 않고 또 다른 도전을 선언합니다. 그의 다음 타겟은 무려 슈퍼 미들급 undisputed 챔피언인 카넬로 알바레즈. UFC로 비교하면 밴텀급으로 시작해서 웰터급까지 올라가는 것으로 메랍 드발리쉬빌리가 타이론 우들리와 복싱으로 맞붙는 꼴입니다. 특히 이스라엘과의 시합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미들급을 건너뛰고 두 체급을 올린다는 것은 승리의 의의를 두기보단 머니 파이트를 노리는 것으로 보였는데요. 한 가지 승산이 있다면 1년 1개월 만에 복귀라는 점으로 월장을 준비하기까지 충분한 시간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 크로포드와 만나게 된 카넬로 알바레즈는 굳이 설명이 필요 없는 레전드로 크로포드보다 3살이 어리지만 프로 데뷔는 조금 더 빨랐습니다. 2005년부터 프로 활동을 시작한 그는 2013년 메이웨더에게 질 때까지 42승 1무를 질주했으며 미구엘 고토를 꺾고 미들급 타이틀을, 리암 스미스를 박살내고 라이트 미들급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Came right over the top, right hand, kind of faked him with the jab.
그 뒤 골로프킨을 상대로 1승 1무를 기록한 카넬로는 슈퍼미들과 라이트 헤비급을 석권하며 두 번째 전성기를 맞는데요. 비록 드미트리 비볼에게 패배하지만 슈퍼미들로 내려와서 골로프킨을 또다시 잡아낸 카넬로는 존 라이더, 저멜 찰로를 격파하며 슈퍼미들급 통합 타이틀을 지켜냅니다.
The ring, but jabbing his way inside. Most of the times he would just hook his way.
다만 2023년을 기점으로 경기력적인 측면에서 하락세를 보이던 카넬로는 꿋꿋이 최고의 자리는 지켜내지만 이제는 은퇴가 임박한 것 같은 불안한 느낌을 남깁니다. 신장 171cm, 리치 179cm로 슈퍼미들급에서 불리한 신체 조건을 가진 그는 예전에는 화력과 반응 속도로 때웠으나 수비에서 위태로운 장면들이 등장하고 시그니처인 head slip마저 나와야 되는 상황에서 써먹지를 못합니다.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70전에 가까울 정도로 과도하게 뛰었기 때문에 아무리 인자강이라 할지라도 충격이 쌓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런 이유로 신체 능력은 떨어졌으나 기술과 펀치력은 여전히 건재하던 카넬로는 2024년 2승을 거머쥐며 통합 타이틀 4차 방어라는 대업을 달성합니다. 그리고 2025년 5월 23승 무패 윌리엄 스컬과 싸우게 된 카넬로는 이제는 떠날 시기가 온 것 같은 아쉬운 모습을 보입니다. 몸 상태만 보더라도 예전에 비해 근육량이 줄어든 그는 자신의 주전장인 근거리 공방에서 헤매거나 압박감이 줄어들면서 링커트에 실패하고 심지어 카넬로가 152번, 윌리엄 스컬이 239번의 펀치를 시도하면서 최근 40년 동안 12라운드 경기 중 최저 공격 시도라는 불명예스러운 기록을 남기는데요. 이로 인해 카넬로는 판정 승리를 따냈음에도 아무것도 볼거리가 없었다는 최악의 평가를 받게 됩니다.
Yeah, but he's fighting squared up. See, and that's why Canelo found a lot. Fight off the jab. Oh, there's a right school against the ropes now. Has him in the corner, and that's when he can unload.
그렇게 은퇴가 임박한 시점에서 크로포드와 맞붙게 된 카넬로는 단순히 이기는 걸 넘어 펀치, 압박, 수비, 테크닉 등 모든 영역을 압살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이에 크로포드는 모두가 질 거라고 예상하지만 세상을 놀라게 하겠다며 자신의 커리어가 과소평가되고 있음을 실력으로 증명하겠다고 밝힙니다. 참고로 두 선수의 배당률은 카넬로가 1.56배, 크로포드가 2.4배로 측정됐으며 도박사들의 예상과는 달리 의외로 수많은 선수들이 크로포드를 택했는데요. 올렉산드르 우식, 마이크 타이슨, 칼 프로치, 샤커 스티븐슨 등이 크로포드의 기술력을 우위로 평가했고 카넬로의 경험과 파워는 위험하지만 예전의 모습과는 멀어졌다는 견해를 밝혔습니다. 덧붙여서 이 경기는 UFC 대표 데이나 화이트가 프로모터를 맡았으며 넷플릭스 하루 시청자 수 4,100만 명과 생방송 시청자 수 3,600만 명을 기록했고 관객 7만여 명을 동원하는 등 미국 복싱 역사상 흥행 수익이 3위권 안에 들 정도로 초대박을 쳤습니다. 예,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두 선수의 경기를 보겠습니다.
뒷손을 경계한 크로포드가 사우스포를 선택합니다. 두께 차이가 상당할 것으로 예상됐으나 덩치에서 차이가 없는 크로포드. 두 선수 모두 76kg으로 계체를 마쳤습니다. 심지어 신장은 2cm, 리치는 9cm나 길다란 크로포드. 물론 체급이란 단순히 신장과 리치보다는 골격과 뼈의 굵기로 결정되는 것이지만 걱정했던 것보다는 체격 차이가 없는데요. 그런 이유로 압박을 받지 않는 크로포드가 한팔거리를 유지하며 앞손 견제를 넣어주고 이에 카넬로가 링커트를 시도하지만 돌아빠지는 움직임을 따라잡지 못합니다. 퇴로를 레프트 바디로 막아보지만 붙잡아두지 못하면서 위력이 떨어지는 카넬로. 반면 적재적소에 선제타를 날려주는 크로포드. 카넬로의 공격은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이에 안쪽 각도를 공략해보지만 단타에서 그쳐버리는 카넬로. 몸으로 막아세우지 못한다면 연타를 낼 수 있는 기회가 없는데요. 뒷손 타이밍을 속이지 못하면서 거리에 이점 있는 크로포드가 받아먹기를 반복하고 조금이라도 깊게 치는 순간에는 뒷손을 먹여주면서 오른손을 내기에는 부담스럽게 만듭니다. 그렇게 판도를 설계한 크로포드는 복싱 교과서에 나올 법한 완벽한 운영을 펼칩니다. 굳이 정타가 아니더라도 끊임없이 앞손을 뿌림으로써 바깥을 먹음과 동시에 컨트롤하던 크로포드는 앞손을 타고든다면 역카운터로 대항하고 유리한 각도에서만 인스텝을 섞어주면서 9cm의 리치 차이와 사우스포의 이점을 극한으로 활용합니다. 이를 카넬로의 입장에서 해석한다면 대치 구도에서는 앞손이 성가시게 들어오고 뒷손 파워샷을 시도하면 카운터가 당도하는 데다가 뒷중심을 잡고 있던 크로포드가 한 번의 교전 이후 빠져버리기 때문에 라이트 단발 이후 공격턴이 사라져버리는 것인데요. 반전을 위해서는 크로포드의 발을 멈춰야 하지만 링커트에 실패하자 퇴로가 열려버리고 과거 드미트리 비볼과 메이웨더에게 깨졌듯이 현란한 인앤아웃을 전혀 따라잡지 못하면서 1라운드부터 12라운드까지 복사 붙여놓기를 한 것 같은 경기 끝에 테렌스 크로포드가 의심할 여지 없는 판정 승리를 거둡니다.
We own because he gave the first to Crawford, which Crawford may have won. As Teddy Atlas would always say, Canelo was looking to be friends. And
와, 그리하여 61kg 라이트급부터 70kg 슈퍼 웰터급까지 4체급, 미들급을 건너뛰고 76kg 슈퍼 미들급을 점령하면서 5체급 석권에다 3체급 undisputed 챔피언이라는 만화책에나 나올 법한 진기록을 수립한 크로포드. 현재 그의 나이는 37이지만 기량적인 측면에서 조금도 떨어지지 않았으며 앞으로 몇 경기나 더 뛸 것인지 누구와 싸울 것인지에 대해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승리가 중요한 이유는 그동안은 업적에 비해 심각하게 인기가 없었지만 카넬로라는 상징적인 인물을 꺾음으로써 크로포드의 인지도가 커리어 역사상 최고점을 찍었다는 것인데요. 최근 맥그리거의 행보를 따라가고 있는 일리아 토프리아가 크로포드를 보고 복싱으로 붙자며 그를 저격했으나 정작 크로포드는 토프리아를 보고 맥그리거의 발톱도 따라가지 못하는 선수가 과하게 어그로를 끈다고 비판했으며 이 같은 제안을 칼같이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크로포드의 나이도 있고 현재 복싱 전적 42승 0패를 기록 중인 만큼 엄청나게 많은 경기를 소화한 그는 솔직히 몸도 마음도 상당히 지쳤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에 대해 크로포드는 은퇴도 당연히 고민하고 있는 중이기에 이에 대해서도 신중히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크로포드의 복싱을 제대로 맛본 카넬로는 아무런 변명 없이 패배를 인정했고 메이웨더와 비교하는 질문에 크로포드가 메이웨더보다 잘한다고 답했습니다. 그렇다면 현시대 pound for pound 1위를 넘어 GOAT의 반열로 가고 있는 크로포드가 다시 한번 세상을 뒤흔드는 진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요? 그의 끝없는 도전에 찬사를 보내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